Life. People are born and die every day. Life is tough, but the world is not so bad as I think. I'm just one of the 7.7 billion people, and I want to let you know that I'm here. We are too busy living and we miss all the beautiful things. However, we got the internet. I just want to share what I see, what I eat, where I go with you. Are you interested? Please be with me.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안녕하세요, 제이입니다. 집에서 근무를 한 지 어느덧 280일째입니다. 처음부터 재택근무 비선호자였던 저는 지금 이 시간이 너무나 길고 지루합니다. 같은 공간에서 직원들과 함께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며 일을 하던 그 시간이 너무나 그립습니다. 재택근무를 하면 당연히 장점과 단점이 있습니다. 장점은 씻지 않아도 되고 눕고 싶을 때 누워도 되고 먹고 싶을 때 먹을 수 있습니다. 단점이라면 매달 커피에 쓰는 비용이 늘었습니다. 매달 15만 원에서 20만 원. 언제 끝날지 모를 재택근무, 그리고 커피값을 줄이기 위해 직원의 추천을 받아 커피 머신을 하나 구매하기로 했습니다. 자, 그럼 한번 기다려볼까요? 제가 먼저 뭘 뜯어볼 거냐면 인터넷에 찾아보니까 제가 아메리카노를 안 마시고 바닐라 라떼만 마시거든요. 그래서 제일 인기가 많던 게 일리아더라고요. 그래서 일리아 제일 기본적인 클래시코를 샀고요.
클래시코 일리스 클래시코 샀고요. 바닐라 파우더. 보입니까? 이제 세팅이 다 돼가지고 한번 씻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물로 한번 씻을 거거든요. 두 개를 동시에 누르라고 했어요. 불이 완전히 꺼지면, 아니 불이 깜빡깜빡거리는 게 멈추면 이제 눌러서 물이 나오는 거니까 여러 차례 씻어야 되겠거든요. 한번 씻어볼게요. 이거 기계랑 같이 왔어요. 무슨 다 각각의 다른 맛 캡슐이 있는데 말 그대로 뭐 시음해보고 입에 맞는 걸 추후에 또 주문하면 되겠죠? 이런 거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띠로리 띠로리로리. 맛있는데 바닐라 라떼 파우더가 좀 너무 적은 것 같아요. 다음번에는 바닐라 파우더를 좀 많이 넣고 그래야겠는데? 오, 근데 커피 맛은 진짜 좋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맛있네요.